아, 요즘 우리 조국과 조국에 있는 교회들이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도 많은 질곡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어려웠던 가슴 아픈 시기를 꼽자면 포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거룩한 성, 그 예루살렘 성벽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무너지고 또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또 그들에 의해서 짓밟혀지고 더럽혀지고 거룩한 성전의 그 모든 집기들이 다 이방인들의 손에 의해서 노략질되고 이방의 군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면서 그 젊은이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이스라엘 그 젊은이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가장 먼저 했던 작업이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학문, 언어, 문화의 대표 주자들이죠. 바벨론 문화의 맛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젊은이들에게 보여준 겁니다. 맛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문화고 제사 중심, 예배 중심의 문화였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화려했지요. 짜릿한, 짜릿한 그런 쾌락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정신과 혼을 쏙 빼놓을 만한 그러한 요소들이 너무나 많은 그러한 문화였습니다. 그 맛을 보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청년들의 그 이름들을 다 바꾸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식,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히브리식 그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바꾸게 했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 단, 다니엘의 단과 엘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만들어졌는데, 단은 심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엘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심판 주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에 담겨져 있죠. 바벨론이 이걸 그냥 보고 그냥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니엘에게 새 이름을 주었는데 벨드사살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벨드사살의 의미는 벨이시여, 당신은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벨이시여. 벨이 누구인가? 바벨론의 바로 신의 이름입니다. 벨드사살. 다니엘을 벨드사살이라고 부를 때에 너는 다니엘이 아니다. 즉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 심판의 주관자가 아니라 벨신이 바로 생명의 주관자다. 그런 이름을 다니엘에게 붙여줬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청년들을 데려가서 바벨론이 이렇게 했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빼앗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빈 자리에 바벨론의 문화를 주입시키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작업 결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탄이 얼마나 교활하고 지혜로운지, 만약에 단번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그 바벨론식으로 바꾸려 했다면, 하나님 버려라 그렇게 명령했다면 아마 그들은 순교의 자리로 나아갔을지도 모릅니다. 바벨론은요, 천천히 서서히 그러나 끈질기게 그들의 문화에 물들게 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 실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십오 도 뜨거운 물에 개구리 집어넣으면 죽지 않으려고 바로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개구리가 좋아하는 십오 도 찬물에 집어넣으면 수영도 하고 즐깁니다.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일 도씩 올립니다. 수영하다가 지친 개구리는 몸이 나른해지면서 대자로 뻗어서 낮잠을 즐깁니다. 그렇게 사십오 도가 될 때까지 즐기다가 사십오 도가 되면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한 채 죽는다라고 하는 거죠. 아주 기분 좋게 잠을 즐기면서 죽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전략이었습니다. 사탄의 전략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먹어라, 안 먹으면 너 죽인다, 그렇게 협박하거나 겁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게 만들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처음에는 아마 그 나무 보는 것도 두려웠을 것입니다. 근처에도 안 갔을 거요. 왜요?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들리고 남아있을 때에는 어떻게 그 나무에 두려워서 가까이 가고 그 나무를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탄이 옆에서 계속 속삭이지요. 선악과, 선악과 들려줍니다. 그러자 어느 날 하와는 그 나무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보고 또 보니까 친숙해졌습니다. 더 이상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무섭지 않았습니다. 나무 가까이 갔습니다. 그러자 열매가 더 똑똑히 보였습니다. 바라보고 또 바라보았습니다. 어떤 현상이 벌어졌는가? 처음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 말씀 때문에 두려워서 바라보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그 열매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열매로 보였더라라고 하는 거죠. 생각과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그 뒤 결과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하와가 손을 뻗어서 열매를 따서 먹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따주지 않았습니다. 직접 제 발로 나무에 갔고 제 손으로 열매를 땄습니다. 그리고 먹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에게도 먹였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이들 추방하지 않으셨다면 나무 뿌리채 삶아 먹었을 거요. 인간은 그러고도 남을 존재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청년부 선교팀 데리고 태국 단기 선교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하루는 선교사님이 쌀국수를 점심 식사로 이렇게 주셨는데 한국에서는 못 보던 풀들이 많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듬뿍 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풀이 고수, coriander였습니다. 냄새가 얼마나 지독하던지요. 저는 그거 입에도 안 대고 그냥 국수만 먹고 국물만 몇 숟가락 떠 먹었습니다. 지금은 없어서 못 먹습니다. 여러분, 노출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사탄의 전략은 계속해서 죄를 보여줍니다. 들려줍니다. 노출되게 만듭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인터넷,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사방 천지에 다 광고가 나오는데 그 광고 사진들 한번 보십시오. 음란과 쾌락과 방종을 선전하는 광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 전에 운전을 하고 올림픽 파크 곁을 지나가는데 그 벽에 붙은 광고판에 사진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무슨 옷 광고 같았는데요. 그 사진 속에 남자 둘이 다정하게 얼굴을 대고 활짝 웃는 그러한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사진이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인지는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지만 나중에는 으레 거기에 그 광고 사진이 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 익숙해지는 것, 비정상적인 것이 어느 날 비정상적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시간이 더 지나면 비정상이 정상처럼 인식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했던 바벨론의 작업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결국에는 이방신 그 벨이라고 하는 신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 맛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벨에게 바쳐졌던 포도주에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노래하면서 춤을 추었습니다. 이방 문화에 문들고 탐닉하다가 그 문화에 흡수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을 새까맣게 잊어버린 채 하나님도 있고 예배도 있고 마치 본래부터 바벨론에 속했던 사람들처럼 그렇게 그곳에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바벨론 문화에 흡수돼서 살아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남은 자들을 붙들고 계셨습니다. 비록 바벨론 땅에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멋지고 웅장한 예배당은 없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강가에 앉아서 기도합니다. 다락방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왕이 주는 산의 진미도 다 거부합니다. 바벨론의 관리들은 바벨론식 이름을 지어주고 자기들 멋대로 불렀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들을 남겨놓으셨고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바로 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일제강점기에 주기철 목사님처럼, 손양원 목사님처럼 우상 숭배하지 않고 신사 참배에 가담하지 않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놓치지 않고자 그 연약한 몸으로, 병든 몸으로 옥에서 몸부림쳤던 그 신앙의 유산이 없었더라면 아마 오늘날 한국 교회는 없었을 것입니다. 바벨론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신앙을 지켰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해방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그들은 꿈에 그리던 고국 땅을 밟았지요. 얼마나 기쁘고 감격했을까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고향 땅에 돌아와 보니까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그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 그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성경에 많은 이방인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지요. 요셉도 애굽 여인 아스낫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지요. 모세도 미디안 여인 십보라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들도 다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이방 여인과 결혼을 금지했던 것은 이스라엘, 아니 모든 인간이 가진 본능적인 연약함 때문입니다. 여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이방 여인이 가지고 들어온 문화와 우상 숭배, 이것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에스라가 우상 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의 그 죄를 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 성전 앞에 그 마당에 엎드려서 울었습니다. 통곡하고 기도했답니다. 그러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일 절에 보니까 에스라 주변으로 많은 백성들이 나와서 함께 통곡하며 회개했다. 그 백성들 가운데는 남녀와 어린 아이 큰 무리가 모여서 함께 회개하는 운동이 시작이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이 에스라를 묵상하면서 영적으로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실 여러분, 에스라가 무슨 큰 죄를 지었습니까? 바벨론에 가서도 믿음 신앙을 지켰던 사람이 에스라 아니겠습니까? 회개하려면 이 세상 문화, 이방 문화에 물들어서 하나님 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지요. 너희들 회개하라. 하나님이 너희들의 죄 때문에 지금 진노하신다. 이게 다 너희들의 탓이다. 그런데 에스라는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라 구 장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장 육 절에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라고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너희들의 죄악이 많아가 아니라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라고 회개하며 통곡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 뒤로도 에스라는 계속해서 너희들이 지은 죄 때문에 이게 내가 무슨 고생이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악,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나이다 회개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사에도 보면 이러한 회개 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만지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부흥케 하셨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의 회개는 어김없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비난이나 정죄가 아니라 나, 나의 죄, 우리의 죄를 향한 통렬한 반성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 년 원산 지역에서 중국과 조선 땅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이 모여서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의료 선교사로 천구백일 년부터 조선 땅에 와 있던 로버트 하디 목사님에게 설교를 해달라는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하디 선교사님, 내 지금 목회도 선교도 제대로 못하는데 내가 무슨 설교를 하겠습니까? 나 못합니다. 거절했다가 간곡한 부탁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 수련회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이 조선 땅에서 내가 이토록 열심히 기도하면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왜 열매가 없을까? 그나마 몇 명 나오는 성도들 주일 예배 빼먹기 일쑤이고, 어떤 성도는 노름하러 다니고, 또 어떤 성도는 술독에 빠져 살고, 또 어떤 성도는 헌금 도둑질하다가 걸렸네요. 하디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 일 번이 이것이었습니다. 저 완악하고 저 어리석은 조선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던 하디 선교사님의 마음에 성령님께서 이런 강한 울림을 주셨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조선 탓만 하고 있을래? 열매가 없는 것은 조선인 때문이 아니라 바로 너의 죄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하디 선교사님이 깊은 회개로 들어갑니다. 겉으로 표현은 안 했지만 백인으로서 우월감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의사로서 우월감이, 자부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역 실패의 원인이 회개하지 않는 조선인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자신에게 있었구나. 내가 그동안 저들을 정죄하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깨달음을요, 그 수련회에서 다른 선교사님들에게 있는 그대로 다 아뢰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설교를 듣다가 같이 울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그 집회에 참석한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만지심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별반 하디 선교사님과 다르지 않았거든요. 그러한 마음으로 그들도 선교를 하고 있었거든요.
수련회를 마치고 다시 선교지로 돌아왔습니다. 하디 목사님이 조선 그 성도님들 앞에서 설교를 하면서 눈물로 회개를 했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동안 그러한 인간적인 마음으로 여러분을 바라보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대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도님들 앞에 회개합니다. 무릎을 꿇고 그렇게 회개를 합니다. 그 뻣뻣하게만 하던 백인 선교사가 납작 엎드려서 회개하는 그 모습에 성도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한국인 교회 지도자 한 명이 선교사님 앞에 나왔습니다. 울면서 이렇게 회개를 합니다. 선교사님, 저 사실은 선교사님께 드릴 선교비를 제가 횡령을 한 적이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다 갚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구백삼 년 원산 지역에서 있었던 부흥운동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부흥의 불길이 이듬해 개성과 그 이듬해 서울과 인천에 한 번씩 타오르더니 천구백칠 년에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완전히 폭발을 하게 된 것이죠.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이 통렬한 회개로 인해서 한국 교회의 부흥이 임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한국 교회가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 이민교회가 조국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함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세상의 빛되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도리어 세상에 물들고 휩쓸렸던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신천지가 저렇게 열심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성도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데려가고 있는데 내 가족만, 내 교회만, 이기적으로 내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아왔던 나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진리를 저들보다도 그렇게 담대하게 전하지 못했던 부끄러운 지난 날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민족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회복의 주님이십니다.
살리시는 주님이십니다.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회개할 때 바로 세워주실 것이고, 우리 개인도 우리 가정도 하나님께 진실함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직 회개. 여러분, 소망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아직도 소망이 있다. 절대 소망의 근원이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서는 그러한 위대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과 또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나라, 우리 민족 교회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국과 고국에 있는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 이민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복음의 빛 앞에 비추어 보면서 회개하며 통렬한 반성과 함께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이 사순절의 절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국에 있는 교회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또한 곳곳에 흩어진 이민 교회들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함께 이 귀한 절기 사순절에 하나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싸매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